아, 효자야, 효자.
아들 차 타고 노량진 수산시장 가기. 여기 제일 먼저 나온 전복. 아싸.
가봐주고 한 마리 5,000원씩.
아, 한 마리 5,000원이요?
한 마리 5,000원씩 다 가셔요.
조금 작다.
내일 토요일이니까.
지금 시간이 떨이 시간인 거죠? 네.
무겁네.
눌렀어?
무거워, 무거워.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어떻게 다 먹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게 됩니다. 네, 이제 곧 21살인 찰리입니다.
이분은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찰리 엄마입니다. <laughs>
오늘 이제 노량진 수산물 시장으로 갈 겁니다.
오늘 찰리 일찍 일어났어요.
일찍 일어났어요. 제가 원래 지금 수능 끝나갖고 한두 시까지 막 자는데 7시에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가려고 일어났습니다.
아, 효자야, 효자.
아들 차 타고 노량진 수산시장 가기.
아들 차 타고 가기.
떨이를 지금 겨냥하고 가고 있습니다.
노량진은 일요일은 안 하나 보다.
일을 안 하지. 근데 이제 이 양반도 월요일날 경매 받아야 되는데 재고 남으면 안 되니까 막 던진다는 소문이 있어서 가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한번.
오는 동안에 해가 떠버렸네?
야, 해 좀 봐.
해가 바로 떠버렸어.
야, 해를 저렇게 볼 수 있는 시간이 와.
여기 이렇게 고객 전용 주차장으로 올라가게 돼 있고, 요즘은 지키는 사람이 있는 것 같더라.
맞아요. 아, 그래요?
3층으로 갔지 우리.
주차장.
그리고 여기 주차 꿀팁은 뭐죠?
끝까지 들어가는 거.
쭉 들어가면 끝까지 가면 도매인들 왔다 갔다 하는 엘베 있는데 그게 제일 좋아요. 갑시다. 아시죠?
어딥니까?
우리 3층이니까 1층 5호기 쪽으로 내려오면 경매장이에요. 경매는 다 끝났고, 네, 경매장이고, 왜 일로 왔냐면 요 경매장에서 이렇게 요 양쪽을 보면 오른쪽은 생선, 왼쪽은 조개나 이런 애들이야. 여기 제일 먼저 나온 전복. 아싸. 숫자가 써 있는 건 10마리 1kg라는 거죠.
대충 한 10마리, 11마리 2만 원.
예. 오, 엄청 싼데?
엄청 싸죠? 지금 수산물이 싼 거는 전복밖에 없어요.
예.
생선 이런 거는 많이 올랐어요.
아, 생선은 많이 올랐고 10마리 2만 원이면 엄청 싸다. 멀쩡한 애들밖에 없다. 야, 와,
공장 지금 5만 원이요.
이것도 싸긴 하다.
네. 아니요, 3만 원, 3만 원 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떨이 시간인 거죠?
네네.
예.
네.
빨리 털어야 되니까. 일단 요거 찜.
맛있어 보인다.
괜찮지.
홍게는 아닌 거고, 이거가 저게 대게.
이거 대게지, 대게. 5만 원.
이게 가성비네.
괜찮네. 또 특징적인 거. 갑오징어 있다.
갑오징어 한 마리 5,000원씩 나가세요. 갑오징어 한 마리 5,000원씩.
아, 한 마리 5,000원이요?
한 마리 5,000원씩 나가세요.
조금 작다.
내일 토요일이니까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일요일이니까 노는 거야. 저 6,500원.
키로는.
야, 대구 진짜 크다.
키로 8,000원.
키로에 8,000원. 이거 냄비에 이거 한 덩어리밖에 못 들어. <laughs> 토막 낸 거 하나.
<laughs> 냄비 한 덩어리.
헉, 문어.
사장님, 문어는 키로 얼마예요, 이거? 23,000원이요? 얘는 몇 킬로나 돼요? 3킬로? 한 7만 원 되는 거네, 그럼. 다 문 닫고 가신다. 이거 다 비었어, 다. 정리했어, 다. 막 정리하고 지금 다 비었어. 2kg 얼마요? 31,000원. 아, 조개.
와, 이 조개 무슨 조개지?
한동안 먹겠다.
백합. 백합이랑 꼬막. 꼬막은 얼마예요, 꼬막? 6만 원. 요 백합은요, 이거. 아, 작은 건?
이건 이거? 이거 6만 원이면 괜찮다.
낙지네?
낙지는 얼마예요?
이거 한 판에요? 이거 다 비웠어. 다 비우고 가셨어. 이야, 막판, 막판. 여기는 이제 일반 횟집 같은 거. 우린 저긴 안 가죠. 쭉 이제 이 길 따라 올라가면 여긴 생선.
이쪽도 있네요.
아, 갈치 맛있겠다.
사장님, 갈치 얼마나 해요?
야, 이거 크다, 이거. 대구는요?
대구는 뭐 키로에 10,000원 가져가시고.
그래, 37,000원.
그러니까 37,000원. 곤이 꽉 찬 거예요.
조금 비싸졌구나.
대구는 그럼 저 집이 싸다. 아까 물어본 지 8,000원?
키로당 8.
키로당 8,000원.
빠이.
왕갈치.
우와.
사장님, 이거 얼마나 해요?
아, 네. 싸게 드릴게요. 이제 시내 가야 돼.
왕갈치.
요게 최고 큰 거 15만 원짜리 13만 원. 요거가 13만 원, 10만 원 아무거나.
아,
요게 7만 원.
이미 지금 시간이 8시거든요?
8시쯤 되면 이제 한 3, 40% 정도는 받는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게.
우리 게,
게 삽시다, 게.
삽시다.
예, 아직도 5만 원을 유지하고 있어.
이제 거의 손님 빠질 시간이라서 이제 끝나가지고 8시면은.
그렇죠. 끝날 시간이죠.
네.
어느 거를 살까?
이거요.
오른쪽 거야?
이거 다리가 좀 커 보이긴 한다.
네.
그러네. 얘가 좀 물이 더 좋은 것 같다.
사장,
네. 작은 거 하나 더
예, 예.
드릴까요?
저 여기 자주 와요.
<laughs> 아, 진짜요?
저번에도 게다리 사러 왔어요. 오늘 우리 와이프 게다리 사겠다고 온 거예요.
<laughs>
네, 이제
배달이는 아침에 들어오면 그냥 바로 나가요.
개다리 없네요.
네. 요거 하나 드릴까요?
네.
네.
그거 주세요.
네.
우리는 찜통도 작아서.
이거 검하게 보이는 거는 산소 만나서 그런 거예요.
예, 피난 거라면서요, 그게.
아니, 산소 만나면 흑변 현상.
아, 오늘 빨리 해 먹어야 되겠네.
빨리 드세요.
예.
요건 아무래도 선어니까 어머니 그 찌실 때에는 미림이나 맛술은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찌고 뜸 들이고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
네, 네, 네. 물에다가요?
아니요, 물에다 넣지 말고 끓는 물에 뿌려요, 얘를.
아, 얘 뿌려요?
얘 위에다가. 네.
아.
얘네, 이런 애들도 10,000원이야.
음.
정리하느라고 막.
음.
근데 오늘 더 살 수가 없다.
오늘은 여기 전복도 싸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파장. 네, 이제 내일 쉬는 날. 여기도 이제 파장. 내일 쉬는 날입니다.
오, 무거워.
어?
<laughs> 놀랐어?
어, 무겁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어떻게 다 먹지?
뭐 어떻게든 먹겠지 뭐.
하여튼 게다리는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분이.
싸게 사서 좋긴 합니다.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laughs> 토요일 날 8시.
떨이.
떨이.
떨이. 근데 조금 일찍 와야 되는 것 같아.
한 7시에 와도 좋을 것 같은데?
아, 1,000원을 내야 되고?
1,000원 내야 돼. 요즘은 돈 내야 돼. 카드로 해야 돼, 카드. 그래도 뭐, 1,000원.
1,000원이면 뭐.
주차요금 1,000원.
거의 한 시간에 1,000원인 거니까.
네. 노량진 수산시장.